GDP라고 알려진 국내 총생산이 무엇인가요? 국내 총생산은 한 국가 내에서 1년 동안 생산된 모든 최종 재화와 용역에 대한 시장 가치입니다. 경제를 생각할 때 거대한 슈퍼마켓처럼 생각해보세요. 그곳엔 드레스, 세탁기와 같은 수백만 가지 재화와 개 산책, 마사지와 같은 용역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최종 재화나 용역이 팔릴 때마다 우리는 매출고를 올립니다. 연말에 우리가 총계를 내면 그게 국내 총생산입니다. 일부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총생산을 말할 때 모든 최종 재화와 용역의 시장 가치라는 점에 유의하세요. 최종 재화와 용역은 다른 재화의 일부로 포함되어 재판매되지 않는 걸 말합니다. 빵집이 밀가루, 달걀, 버터를 살 때 이런 판매는 최종 재화가 아니기 때문에 국내 총생산 계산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중간재입니다. 그것을 결합하면 최종 재화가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케이크가 그렇습니다. 하지만 소비자가 오믈렛을 만들기 위해 달걀을 산다면 달걀은 다른 재화의 일부로 포함되어 재판매되지 않기 때문에 최종 재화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국내 총생산 슈퍼마켓은 진짜 슈퍼마켓과 같습니다. 국내 총생산 계산원은 소비자에게 판매되는 달걀과 케이크를 모두 매출고로 올리지만 제빵사가 케이크를 만들 때 사용한 달걀은 매출고로 올리지 않습니다. 재화가 다른 재화를 만드는 데 사용되지만 여전히 최종 재화로 간주하는 재화도 있습니다. 이것들은 자본재라고 불립니다. 캐터필러란 회사가 트랙터를 만들어 농장에 팔면 트랙터는 최종 재화로 간주합니다. 트랙터가 완성되었고 그 가치는 국내 총생산에 추가됩니다. 비록 트랙터가 다른 재화를 만드는 데 사용되지만 다른 재화의 일부로 포함되어 재판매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트랙터는 여전히 최종 재화입니다. 국내 총생산은 한 국가 내에서 1년 동안 생산된 모든 최종 재화와 용역 전체에 대한 시장 가치입니다. 국내 총생산은 생산물만 계산에 포함합니다. 올해 낡은 집이 팔리면 국내 총생산에 더해지지 않습니다. 그 집은 올해 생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새 집을 팔아야 국내 총생산이 증가합니다. 국내 총생산은 또한 한 국가 내에서 생산된 재화와 용역만 계산합니다. 프랑스에서 수입한 와인을 한 병 사면 프랑스의 국내 총생산에 더해집니다. 미국의 국내 총생산에 더해지는 게 아니라 반면에 미국에서 생산되어 프랑스로 수출되는 컴퓨터는 미국의 국내 총생산을 증가시킵니다.
국내 총생산의 정의를 다시 살펴보면 경제 생산의 척도라고 하는 국내 총생산은 일정 부분 한계가 있는 게 보입니다. 국내 총생산은 한 국가 내에서 1년 동안 생산된 모든 최종 재화와 용역 전체에 대한 시장 가치입니다. 시장에서 재화를 사고 팔지 않는다면 일반적으로 그 재화는 국내 총생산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왜 아닐까요? 예를 들어 미국에서 생산된 모든 아침 식사용 시리얼의 시장 가치를 계산하는 것은 적어도 원칙적으로는 쉽습니다. 시리얼 한 상자가 팔릴 때마다 가격을 합산하면 됩니다. 시장 가격은 관측할 수 있어서 신중하게 계산하는 모든 통계학자는 거의 동일한 숫자를 산출할 겁니다. 하지만 시장 가격이 정해지지 않은 재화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쉽게 계산할 방법이나 합의된 계산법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북극곰은 국내 총생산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국내 총생산을 계산하는 통계학자나 경제학자들은 딱히 북극곰에 대해 적대시할 이유가 없습니다. 문제는 북극곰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계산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북극곰이 국내 총생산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북극곰을 사랑할 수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리고 만약 북극곰이 국내 총생산에 포함되었더라도 우리가 북극곰을 사랑해야 할 의무도 역시 없습니다. 궁극적으로 국내 총생산은 숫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유용한 숫자입니다. 이후 몇몇 비디오에서 우리는 어떻게 국내 총생산 수치가 생활 수준의 척도로 사용될 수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 우리는 방금 논의한 명목 국내 총생산과 실질 국내 총생산을 구분해야 합니다. 그러니 계속 채널을 고정하세요. 자신을 테스트해보고 싶다면 연습 문제를 클릭하세요. 또는 다음 비디오로 이동할 준비가 되었으면 다음 비디오로 이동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